안녕하세요. 품격 있는 부자입니다. 서리태 콩을 한 줌 선물 받았어요.
서리태콩입니다. 콩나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콩나물을 길러보았어요.
콩을 선물 받았어요.
콩나물 기를 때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씻어서
콩과 주전자와 물만 있으면 됩니다. 콩을 씻어서 주전자에 담고 뚜껑을 덮어두면 됩니다.
어느 정도 불려줍니다. 이대로.
이틀 차입니다. 콩이 불어서 조금 통통해졌어요. 물로 헹궈내고 중간중간 상한 콩들을 골라내면 됩니다. 서리태 콩으로 콩나물을 만, 기르지는 않지만 그냥 한번 길러봤어요. 실험정신. 어제 물을 부어놨었는데 어, 이렇게 약간씩 상한 콩들이 있어요. 그거는 골라서 버려줘야겠죠? 서리태 콩나물은 어, 머리가 좀 커요. 그래서 식감을 싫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과 재미로 한번 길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날 삼 일째입니다. 어, 하얗게 조금씩 싹이 트는 걸 볼 수 있어요. 귀엽죠? 싹이. 역시나 상한 콩들이 가끔씩 있어요. 그건 꺼내서 버려주시면 되고요. 콩나물 기르면서 달리 할 것은 없어요. 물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헹궈주기만 하면 돼요. 상한 콩들이 다른 옆에 있는 콩들이랑 같이 붙어서 같이 상하기 때문에 그것만 잘 골라내 주시면 됩니다. 어제랑은 다르게 싹이 많이 튼 것을 볼 수 있죠. 하얗게. 사 일차입니다. 어, 눈에 띄게 싹이 많이 나와 있어요.
오 일차입니다. 이제 정말 콩나물 같아졌죠? 아직은 조금 더 길러야 할 것 같아요. 중간에 명절이 있는 걸 생각 못하고 콩나물을 기르기 시작했죠. 육 일차입니다. 칠 일차입니다. 설 음식 먹느라고 콩나물은 뒷전 방치되어 있습니다. 잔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때 먹었어야 하는데 구 일차 같아요. 으아, 어떡하지요? 이걸 먹어야 하나요? 이 뿌리들을 어떡해요? 그래도 나물로 무쳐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